안녕하세요. K-팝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두유람입니다. 최근 VIBE로 정말 오랜만에 솔로 가수로 돌아온 빅뱅의 태양, 게다가 방탄소년단 지민과의 협업 소식에 많은 K-팝 팬들이 놀랐는데요. 춤, 보컬 어디 하나 빠지지 않는 두 사람의 노래는 엄청난 감동을 주었죠. 그와 함께 많은 팬들은 태양과 지민이 어떻게 함께하게 되었을지, 어떻게 작업을 진행했을지 많이 궁금해했는데요. 태양의 인터뷰를 통해 그 behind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지민과 작업한 이유. 빅뱅의 태양과 방탄소년단 지민의 협업의 시작은 더블랙 레이블의 대표이자 프로듀서 테디가 스쳐 지나가듯 한 말 때문이었는데요. 약 2년 전 군 생활을 훌륭히 마치고 전역한 태양이 앨범 작업을 하고 있을 때 테디 프로듀서가 이때쯤 태양과 지민이 멋진 곡으로 같이 협업하게 된다면 사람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다는 말을 했다고 하죠. 한 번도 그런 생각을 하지 못했던 태양은 이 일이 실제로 일어난다면 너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하며 충격을 받았다고 했는데요. 그러나 누군가에게 콜라보레이션 제안을 해본 적이 거의 없던 태양은 어떻게 제안을 해야 될지 몰랐다고 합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다 작년 여름 여러 행사와 사석 등을 통해 태양은 방탄소년단 멤버들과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고 하는데요. 그 가운데 지민이와 자연스럽게 같이 음악 작업을 해보자는 대화를 나누게 되었다고 하죠. 하지만 처음에 태양이 지민과 함께하고 싶었던 곡은 VIBE가 아니었다고 합니다. NME 인터뷰에 의하면 태양이 처음 스튜디오로 온 지민에게 다른 곡을 들려주려는 찰나 테디 프로듀서에게 전화가 왔다고 하는데요. 테디 프로듀서는 태양에게 그 노래가 아닌 VIBE가 좋을 것 같다며 콜라보레이션 할 곡을 바꿀 것을 제안했다고 하죠. 그러나 당시 VIBE는 아직 완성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뼈대만 있을 뿐 미완성의 곡을 지민에게 들려주고 싶지 않았던 태양은 지민에게 사과를 하고 테디 프로듀서와 함께 일주일 만에 VIBE를 완성했다고 하는데요. 이런 과정을 통해 태양과 지민이 함께할 노래 VIBE가 태어났다고 하죠. 그런데 테디 프로듀서가 급작스럽게 곡을 바꾸게 된 이유는 뭘까요? 태양과 지민의 보컬. 태양과 지민 모두 보컬리스트로서 엄청난 평가를 받고 있는 가수이죠. 먼저 태양은 마치 흑인 보컬리스트를 생각나게 하는 R&B 창법과 음색을 가지고 있는데요. 데뷔한 지 2년 만에 솔로 앨범 Hot과 타이틀곡 나만 바라봐로 한국 대중음악상 최우수 R&B 음반상과 R&B 노래상을 수상할 만큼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최정상 R&B 아티스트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빅뱅의 멤버 태양과 별개로 R&B 가수 태양의 노래를 기다리는 사람들도 많았죠. 반면 지민의 노래에서 가장 눈에 띄는 점은 유니크한 음색인데요. 피땀 눈물, 작은 것들을 위한 시, On 등 지민이가 맡은 도입부 파트는 특별함이 있어 도입부 요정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을 정도이죠. 그러나 지민이가 가진 보컬의 강점은 음색만은 아닌데요. 그 음색을 더욱 잘 살려주는 고음 스킬과 R&B 감성의 가성 테크닉은 노래의 호소력을 더욱 잘 살려주죠. 지민의 솔로곡 Serendipity에서 그 특징이 더욱 잘 들리는데요. 지민이의 놀라운 감성에 전설적인 R&B 그룹 보이즈투맨의 멤버 숀 스톡맨이 이 곡을 커버하여 부르기도 했고 R&B 천재라고 불리는 칼리드는 Serendipity를 듣고는 이 곡을 듣는 걸 멈출 수가 없다, 너무 좋다라고 SNS에 글을 남기며 몇 년간 이 곡을 플레이리스트에 담고 듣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지민이의 보컬에 R&B 감성이 담긴 이유는 태양의 영향도 있는 것 같은데요. 데뷔 초 지민이는 태양을 향한 팬심을 계속해서 드러냈었죠. 방송에서 태양의 눈, 코, 입을 자신만의 감성으로 부르기도 하고 18살에 배운 태양의 웨딩드레스 피아노를 몇 년간 칠 정도였는데요. 이런 이유 때문인지 이번 태양과 지민의 콜라보레이션 곡 'VIBE'에서 두 사람의 보컬 합이 굉장했습니다. 태양은 인터뷰에서 자신의 목소리와 지민이의 보컬이 얹힌 노래를 처음 듣는 순간 서로 다른 보컬 텍스처와 느낌에도 불구하고 마치 오랫동안 호흡을 맞춰본 것처럼 서로의 목소리가 잘 어울린다는 느낌을 받았다고 했는데요. 그러나 태양과 지민의 보컬 음색이 확연히 다른 만큼 키와 음색 톤을 맞추기 위해 여러 번 재녹음을 할 정도로 신경을 많이 썼다고 하죠. 그래서 두 사람의 보컬이 아름답고 조화롭게 연결된 vibe를 보여주는 것 같은데요. 태양과 지민이 이런 vibe를 보여준 것은 보컬뿐이 아니었습니다. 태양과 지민의 춤선. 얼마 전 한 커뮤니티에 근데 태양이 춤을 출 수 있어? 라는 글이 올라오며 화제가 된 적이 있었는데요. 태양은 과거 수많은 전문가들이 인정하는 최상위 아이돌 춤꾼이었죠. 춤하면 빠지지 않는 박진영은 태양의 춤을 보며 춤을 잘 추는 사람은 많지만 그게 완전히 몸에 익으면 박자를 가지고 노는 상황이 온다 라고 말하며 태양을 춤의 달인으로 꼽기도 했고, 많은 안무가들이 태양이 가진 특유의 그루브와 놀라운 스킬을 칭찬하며 아이돌 최고의 춤꾼으로 평가하기도 했었는데요. 그만큼 무대 위에서 태양만이 보여주는 춤의 섬세한 느낌이 남달랐었죠. 지민 역시 춤으로 많은 전문가들의 인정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수많은 아이돌들이 닮고 싶어하는 top class 춤꾼 중 한 명인데요. 지민이도 춤으로 섬세한 감정 표현을 보여주며 사람들로 하여금 아름다움을 느끼게 하죠. 그러나 태양과 지민의 춤은 확연히 다른 느낌을 보여주는데요. 태양의 춤은 흑인 음악의 그루브와 느낌을 보여준다면 지민이의 춤은 아름다운 춤선과 섬세한 디테일로 마치 예술을 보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지민이의 춤이 이런 느낌을 주는 것에는 무용을 했던 영향도 있는데요. 부산예술고등학교의 전체 수석으로 입학할 만큼 놀라운 무용 실력을 가지고 있다고 하죠. 아무튼 이렇게 다른 두 사람의 춤이 바이브에서 어떻게 보일까 궁금해하는 팬들도 많았는데요. 태양은 지민과의 퍼포먼스 호흡에 대해서 뭔가 우리가 기대하지 못했던 멋있는 모습이 나온 것 같아 스스로 만족했던 기억이 있다고 언급하며 옛날 힙합 듀오 같다고 이야기했죠. 같은 안무인데도 확연히 다른 춤선과 느낌이 느껴지며 많은 사람들을 감탄하게 했습니다. 이런 멋진 안무에 두 사람은 챌린지 영상도 만들었는데요. 보통 챌린지 영상은 많은 사람들이 따라하게 하기 위해 쉬운 포인트 안무를 만드는데 태양과 지민은 진짜 도전하게 만드는 챌린지 영상을 만들었죠. 그래서 어떤 춤꾼들이 함께 챌린지 영상을 찍을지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기도 했었는데요. 놀랍게도 처음으로 함께 찍은 사람은 개그맨 조세호였습니다. 개그맨 조세호가 보여준 의외의 vibe에 사람들이 놀라기도 했죠. 그 다음 타자는 YGX의 안무가 리정으로 멋진 챌린지 영상을 보여주었는데요. 앞으로 어떤 의외의 춤꾼들이 나와서 멋진 vibe를 보여줄지도 기대가 되네요.
놀라운 VIBE 성적과 활동. 빅뱅 태양, 방탄소년단 지민이라는 엄청난 아티스트가 함께한 만큼 VIBE의 글로벌한 음원 성적 역시 굉장했는데요. 발매 하루 만에 아이튠즈 60개국에서 1위를 차지하며 아이튠즈 Worldwide Song 차트 1위를 차지했다고 하죠. 세계 최대 음원 스트리밍 서비스인 스포티파이에서도 15일 기준 1일 글로벌 차트에서 26위를 하기도 했고 VIBE 뮤직비디오도 하루 만에 약 2천만 뷰를 찍으며 글로벌한 인기를 보이고 있는데요. 놀라운 인기와 관심만큼 태양은 활발한 활동도 예고했죠. 가장 먼저 예정된 방송은 MBC의 전지적 참견 시점인데요. 팬들의 방송에 나와달라는 요청에 촬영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한 네티즌은 빅뱅의 멤버 대성이 태양과 함께 촬영하는 모습을 봤다는 목격담을 남기기도 했는데요. 오랜만에 빅뱅 멤버들이 방송에 출연한다는 소식에 많은 팬들이 기대하는 중이죠. 그리고 음악방송에도 출연할 것으로 보입니다. 태양이 컴백 카운트다운 라이브에서 지민이와 함께할 무대 의상에 대해 언급하기도 하고 엔딩 포즈에 대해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는 반응을 보였기 때문이죠. 태양과 지민이 함께 음악방송에 나오거나 함께 무대에 오르는 모습은 많은 팬들이 기대 중인데요. 단 한 번이라도 꼭 보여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팬들은 태양과 지민의 VIBE 제작 비하인드도 기대 중인데요. 태양은 인터뷰를 통해 방탄소년단 지민과의 약속을 위해 단톡방을 만들고 식사에 초대했는데 동명이인인 지민이를 잘못 초대해서 당황했지만 함께 식사를 했다는 재밌는 썰을 풀기도 했었죠. 그래서 팬들은 개그우먼 김지민, 본명이 박지민인 가수 제이미, 본명이 유지민인 에스파 카리나 등 어떤 지민이가 초대되었을지 궁금해하기도 했었는데요. 이런 재미있는 썰이 있었던 만큼 태양과 지민이 함께 나오는 VIBE의 제작 비하인드 영상 등 더 많은 컨텐츠가 만들어지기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오늘은 약 5년 5개월 만에 솔로 가수로 컴백한 태양이 방탄소년단 지민과 함께하게 된 이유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재미있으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두 사람의 신곡 VIBE에 대한 여러분의 감상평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저희 두유람에서는 K-팝 아이돌분들이 겪고 있는 루머, 억까 등에 대해 사실이 아닌 부분들을 짚어보는 영상을 제작하고자 합니다. 구독자분들이 사랑하는 아이돌들 중 루머와 억까로 고통받는 내용이 있다면 두유람의 이메일로 관련 정보와 함께 알려주세요. 여러 해명 자료들을 첨부하여 제보해주시면 영상 제작을 결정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가장 가까운 K-팝 친구 두유람이었습니다. 안녕!